이번에 할 게임 데드 룸. 이름만 보면 무슨 삼류 영화 같은 이름이지만 게임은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방탈출 게임 같아요. 이 게임에는 호러적 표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몰입하고 싶으신 분은 헤드셋을 추천합니다. 다만 음량에는 주의하여 주십시오. 헤드셋을 추천한대요. 음량이 이상해서. 근데 저는 헤드셋을 안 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그것은 평상시와 같은 아침일 터였다. 그래요. 아침이겠죠. 평상시와 같은. 하지만 그것은 평상시와 다른 아침이었다. 그래요. 평상시와 다른 아침이 있을 수도 있죠. 본 적이 없는 방. 그래요. 그렇지만 어딘가 그리운 듯한. 그래요. 뭔가 그리운데 모르는 방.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여기는 어디인 거지? 그래요. 어딜까요? 이건 이 방에 출입구는 없어. 당신의 마음에 출구가 없는 한, 당신이 그걸 깨닫지 못하는 한. 뭐야? 당신은 나고 이 방은 나. 그리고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은 당신이기도 한 나. 나는 당신은 아니지만 당신이 될 수도 있어. 깨달아주길 바래. 나를. 뭔 개소리죠? 나를 여기에 데려온 놈은 미친놈인가? 그게 아니면 단순히 즐기려고 하는 것일지도. 아무튼 출구가 없을 리는 없다. 빨리 여기에서 나가자. 그래. 너를 데려온 건 미친놈이 틀림없어. 편지를 손에 넣었다. 세이브합니까? 세이브 해야죠. 어떤 미친놈이 날 여기서 데려온지 모르겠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금고다. 아무래도 자물쇠가 걸려있는 것 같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야? 텔레비전이다. 전원은 있는 것 같다. 그러나 안테나가 장착되지 않은 것인지 보통 프로그램은 나오지 않는다. 비디오라면 볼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근데 말하는 건 좋은데 말이야. 왜 화면이 검해져? 짜증나게? 야, 이거 화면 검해지는 거 짜증나! 단순한 쓰레기통이다. 안에는 쓰레기밖에 들어가 있지 않을 것이다. 와, 뭐 이렇게 진행하는데 느리니? 자, 또 검해졌어요. 그림이다. 확실히 이삭줍기라고 하는 그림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그림은 자세하게 모르지만. 그래. 그래, 자꾸 검해지네. 창밖은 고층 빌딩들이 줄지어 있다. 아무래도 여기는 고층 빌딩 위쪽의 층 같다. 딱히 중요한 건 없구만. 아, 정말 느리다. 보통 전기 스탠드인데 난 이렇게까지 해줘야 되니? 잠자나? 이 침대. 나는 여기서 자고 있었다. 대체 누가 데리고 온 것일까? 일단 글씨 내려오는 속도도 느리고요. 플레이하는 것도 대박 짜증납니다. 일단은. 장롱 안에는 여성의 옷이 들어가 있다. 아니 이거 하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최근에 발간된 소설이 놓여져 있다. 특별히 가지고 가져갈 만한 건 보이지 않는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진짜 이거 땀난다. 단순한 샤워기 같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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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타월이 걸려있다. 전부터 걸려있는 것 같지만 사용된 흔적은 볼 수 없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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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지금은 화장실에는 용모가 없다. 그래 그래. 용모가 없어. 그래 그래. 근데 뭐 나보고 방탈출을 하라는데 방탈출할 만한 게 없네. 전화다. 전화선은 연결되지 않았다. 당연히 어디에도 전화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 그래. 나갈 수 있니?
열쇠가 걸려있다. 방의 안쪽으로부터 열쇠가 걸려있는 방. 그런 문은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그래. 나도 처음 본다. 야, 근데 중요한 거는, 와, 얘 얼굴 보세요. 이름이 마이크고, 혈액형은 AB형, 체력은 1이고, 마나는 0입니다. 나이는 27세래요. 피부연령, 정신력, 정신지수, 호크로스가 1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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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객이에요. 네, 일단 손목시계하고 자켓하고 신발하고 반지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결혼을 일주일 후에 한다고 하는 거네 보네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편지 한번 봅시다. 이거 아까 그거죠? 아, 전화가 오네? 그래, 이거 무시하자. 아, 근데 이거 텍스트 내려가는 속도가 진짜 느려요. 나 전화 받겠습니다. 잠시만. 이 전화선 같은 건 연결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마이크. 어떠십니까, 기분은? 장난치지 마. 넌 도대체 누구야? 이런 짓을 하면 재미있어? 빨리 여기서 꺼내줘! 아직 모르는 건가? 모두는 당신에게 걸려있는데. 아니, 나에게 걸려있다고 해도 좋을까? 뭔 개소리야. 영물머리 소리를 여기로 데리고 온 것은 너지? 당장 여기서 나가주마. 당신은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모르는 모양이군요. 뭐, 좋습니다. 생각해낼 때까지 기다려드리죠. 뭘 기다려주죠? 힌트를 주죠. 별로 가고 싶지 않아도 용무가 없어도 조사해볼 가치는 있지 않습니까? 그럼. 기다려! 뭔 개소리지? 조사할 가치는 있다고 하는데 내가 뭔가를 했다? 원망받은 일은 하고 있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세이브를 합니까? 뭐 쓸모없는데 뭐 세이브하라고 하면 세이브해야지. 벌써 저녁인가? 어두우기 전에는 나가고 싶다. 생명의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이 기분 나쁜 곳에서 하룻밤도 보낼 수 없다. 그래요. 나갈 수 없다면 뭐 뒤져야죠. 근데 뭐 뒤질 게 있어야지 뒤질 거 아닙니까? 딱히 뭐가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말이야. 또 이러면 또 보통 전기 스탠드다. 또 이 침대, 나는 여기서 자고 있었다. 그 전화가 남자를 여기다 가져왔겠지. 그래, 그래서 뭐 어쩌라고? 벌써 밖은 노래 물들고 있다. 창문을 열고 탈출하는 건 불가능이며 조사할 필요는 없다. 그래. 그래. 그림이다. 확실히 이삿짐 나는 그림이 생각난다. 그림은 자세하게 모르지만 그래, 모르겠네. 자, 텔레비전. 전원이 있는 것 같다. 그러나 안테나가 장착되지 않은 건지 보통 프로그램은 나오지 않는다. 비디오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아까랑 똑같죠? 다른 게 없습니다. 아까 똑같은 그대로요. 단순한 쓰레기통이다. 안에는 쓰레기밖에 들어가 있지 않을 것이다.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요. 똑같고요. 뭔가 이벤트가 있는 것 같은데. 똑같습니다. 다를 게 없어요. 변기통에 뭔가 있나요? 화장실 변기의 뒤편에 비디오 테이프가 붙어있다. 비디오 테이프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러면 비디오를 볼 수 있겠죠?
이거 무슨 소우가 떠오르는데 갑자기. 플레이 게임. 텔레비전에 비디오를 볼 수 있지롱. 자, 비디오를 봅시다. 소우가 나오겠지. 에헤. 헤이 마이크 이러면서 아무것도 녹화되지 않은 것일까? 자, 빨리 뭐든지 나와봐 임마. 뭐뭐를 주의해. 뭐뭐를 고스트를 해라. 고스트를 주의해라. 일정 시간마다 모습을 드러내. 스치기라도 하면 끝장이다. 녀석의 정체는 사실은 뭘까요? 피카츄! 그래요, 피카츄였던 거예요. 고스트라고 바보 같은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다. 역시 나를 데려온 놈은 나를 위협에 즐기고 있을 것이다. 삥! 방귀를 꼈지롱! 어? 저게 뭐지? 와, 링이다! 와, 링이다! 와, 링이다! 와, 링이다! 어, 슈방! 아! 아, 죽는 것도 더럽게 느리다. 와, 죽는 것도 진짜 느리다. 계속합시다. 일단 죽는 거 엄청 느리네요. 그리고 진짜 플레이하는 것도 되게 더럽다. 일단 알겠어요. 저 고스트라는 링을 어떻게 해야 되죠? 어디 피할 방도가 있나요? 자, 세이브는 내 맘대로도 못하는 것 같은데. 자, 정말 게임 진행 속도가 더럽게 느리군. LTE 속도가 아니라 이거는 무슨 1G 속도 같아요. 진짜 느려요, 게임 속도가. 기분이 진짜 더러워. 이렇게 느린 게임은 나한테 처음 하는 것 같아. 자, 무시합시다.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무시합시다. 근데 고스트가 나온다고 하는데 고스트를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걸까요? 자, 그럼 일일이 다 죽어야 된다는 걸까요? 으아, 뭔가 온다. 와, 와우, 와우. 띠리띠리 띠리리리 띠리리리 빰빰 빠밤빰 빰빰 빠밤빰. 좋았어. 얜 바보니까 여기 있으면 못 올 거야. 그치? 멍청한 자식. 아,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우와, 없어졌다. 없어졌다. 뭔지도 모르겠는데 없어졌다. 지금 그게 고스트? 환상인가? 그렇지만 분명히. 뭘까? 어느 쪽이든 또 언제 덮쳐올지 모르고 빠르고 신중하게 탐색해 나가자. 그래. 밤이 되었다. 세이브를 합시다. 뭔지도 모르는 상황. 잠을 자면 되는 건가? 그래, 그래. 잠을 잘 수가 없구나. 그래, 그래. 보통 전기 스탠드구나. 그래, 그래. 그림이구나. 그래, 그래. 그래, 자세한 건 너도 모른다 이거지? 나도 자세한 건 모르는 것 같다, 야. 그래, 그래. 딱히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나가야 되는데, 그냥 쓰레기통은 쓰레기통이죠. 장롱에는 여성 옷만 들어있고요. 여기에 또 소설책, 소설 안에 낡은 일기가 있는 것 같다. 일기를 손에 넣었다. 일기를 읽어봅시다. 11월 7일, 오늘은 그와 함께 식사를 했다. 오는 길에 반지를 샀다. 약혼 반지로 그와 한 쌍이다. 11월 12일, 최근 그의 모습이 이상하다. 어째서인지 귀가도 늦고 이번에 그를 미행해 조사해보자. 11월 13일, 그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 어젯밤 여자와 함께 술을 마시러 가고 있었다. 추궁했더니 싸움이 되었다. 11월 13일, 그는 사업에 관계된 사업이라고 말하지만 분명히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다. 이번에 만나면 한 번 더 추궁해보자. 11월 15일, 역시 바람 피우고 있었다. 반지는 금고 안에 넣어주자. 이제 낄 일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금고의 열쇠는 버리자. 영원히 열 수 없게 하자. 그날의 추억은 그때의 멈추채로 해두자. 이 앞에 페이지에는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았다. 그래, 그렇군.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군. 그래. 금고 열쇠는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지? 타올에 있는 건가? 그래, 타올은 걸려있고 큰 흔적이 없어. 변기통은 아까 확인해보니까 아무것도 없었지. 그래. 그러면 갈 수 있는 거는 휴지통이나 그림뿐이야. 일단 휴지통에 뭔가 없을 것 같아. 휴지 뭐야? 쓰레기통 안에 열쇠가 들어가 있다. 젠장, 내 추리가 틀렸구만. 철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걸로 금고 열쇠를 열 수 있겠지. 난 알 수 있어. 자, 봐라. 금고다. 아무래도 자물쇠가 걸려있는 것 같다. 철의 열쇠를 사용합시다. 열쇠를 사용하면 금고가 열리고 나는 반지를 손에 넣을 수 있겠지. 안에는 반지가 있다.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뭐긴 네가 바람 폈다는 증거지. 반지 2를 손에 넣었다. 아직 무언가 있다. 은혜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세이브 합시다. 이 열쇠로 저 방의 열쇠를 열 수 있겠죠. 정말 스릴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군요. 일로 와봐라 멍청아. 올 수 있으면 와봐라. 나 반지 낄 수 있나 또?
아, 반지를 못 끼는구나. 예, 그렇구나. 야, 천천히 와. 가만히 있을 테니까 천천히 와. 그래. 기다려줄게. 너는 너무 바보 같아가지고 내가 이러고 있어줘야겠다. 빨리빨리 와. 천천히 오라고. 그래, 그래. 그래, 사라졌어. 잘 있어. 열쇠를 사용합시다. 자. 은혜 열쇠를 사용하면 나갈 수 있겠죠. 문이 열렸습니다. 나갑시다. 세이브하고요. 거참 세이브를 더럽게 많이 하네요. 정말 필요 없는 때 세이브를 하는 것 같아요. 밖에 나갑시다. 좋아요. 밖에는 딱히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 뭐 또 방입니다. 안녕 고스트야. 난 여기서 좀 놀고 있을게. 업무용 서류가 놓여져 있다. 특별히 가지고 갈 만한 것은 보이지 않는다. 딱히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보통 전기 스탠드다. 일단 저놈이 사라지던지 해야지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스릴이라고 눈꽃만큼도 없는 스릴이구만. 그래. 빨리 사라지기나 하면 좋을 텐데 말이야. 빨리 사라져라. 그래. 너 보는 것도 지겹다. 그래. 난 뭘 해야 되는 거지? 우와, 의자가 아까 머리통에 꼈었는데. 뭘까? 자, 이건 뭐죠? 뭐야, 이거. 인형 같지만. 얼굴은 엉망진창으로 뭉개져 있어. 원형을 알 수 없다. 끈적끈적하게 붙어있는 거는 피인가? 인형의 몸에 메모가 써있다. 그래요. 이 아이는 악마. 악마는 죽이지 않으면 안 돼. 하지만 찔러도 높은 곳에 떨어뜨려도 물에 넣어도 죽지 않아. 어떻게 하면 죽지? 어떻게 하면 죽을까? 이 아이 안에는 빛이 있고 그것이 없으면 집에 돌아갈 수 없어. 이 아이를 죽이지 않으면 집에 돌아갈 수 없는 거야. 아이가 쓴 것 같은 글자다. 군데군데 글자도 잘못 쓰여있다. 별로 가지고 싶지 않지만 이 인형은 신경이 쓰인다. 가져가자. 인형을 손에 넣었다. 세이브합시다. 조사해보죠. 세제 등의 예민한 자파가 놓여져 있다. 특히 필요한 것은 없다. 그래요. 필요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보통 식기장이다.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그래요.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수도꼭지를 돌려도 물은 나오지 않는 것 같다. 가스레인지다. 가스는 붙는다. 불도 나오는 것 같다. 인형을 사용합시다. 인형을 불태워버립시다. 저주받은 인형을. 뭔 개소리지 이게. 인형을 태우니 안에서 뭔가가 나왔다. 뭐가 나왔을까요? 금의 열쇠를 얻었습니다. 세이브합니까? 세이브를 하죠. 와, 제가 무슨 이러고 오지? 와, 나오는 속도 보세요. 벽을 뚫고 다닙니다. 금의 열쇠를 사용하도록 하죠. 문이 열렸어요. 갑시다. 나오는 속도가 무슨 저러냐? 일단은 쓸데없는 방만 있었는데!
What are you doing? What? 아까 뭐였죠? 아까 저 죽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기서 앞에서 계속 튀어나오는데 저보고 어떡하라고요, 이거? 계속 이러고 오는데 저보고 어떡하라고요? 이렇게 하면 죽어버리잖아, 이 새끼야! 무슨 속도가 LTE급 속도구만. 아까는 더럽게 느리더니 이번에 LTE 속도야, 뭐야? 근데 이걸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야, 근데 네가 없어져야지 내가 뭐라든 할 것 같다, 야. 그런 것 같지 않냐? 네가 여기 있으면 내가 불편해. 그래, 그렇게 사라져야지 내가 먼저 할 것 같아. 자, 들어갑시다. 장롱 같은데 숨을 수 있나요? 근데 일단은 귀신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설마 앞에서 또 튀어나오진 않겠죠? 안 튀어나오네요. 역시 아까 아! 아! 지옥이라니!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젠장. 이런 개 같은 경우 생각지도 못한 게 발생했습니다. 설마 저기서 떨어질 줄은 숨을 수 없어요. 숨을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숨을 수 없어요. 아오니가 아니기 때문에 숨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일단은 저기를 뛰어넘어야겠어요. 저는 일단 저기로 가야겠습니다. 일단 저기 검은 구역으로 가면 떨어지는 걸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피해서 갑시다. 일단 알겠습니다. 이러고 피해가야겠다! 아! 젠장! 이게 뭡니까 대체? 저는 다 피한 줄 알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검은 그림자가 와서 저를 덮쳤습니다. 이런 개같은 경우. 젠장, 미쳐버리겠네. 뭔가 아이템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저게 도망가는 식으로 돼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아요. 딱히 아이템은 있는 것 같지 않죠? 그러면 제가 나올 때 저는 숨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 와, 제가 또 나왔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저 그림자가 또 나왔습니다! 왜 나오는 걸까요? 왜 저를 공격하는 걸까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저 새끼 원하는 건 대체 뭘까요? 그리고 왜 저는 이러고 있어야 될까요? 이해할 수가 없군요.
천천히 오도록 하십시오. 자, 없어졌어요. 뭐죠? 그냥 나가면 되나요? 근데 진짜 나가는 말고 방도가 없는데요. 예. 이제 앞으로 나가면 또 그 검은 그림자가 나를 쫓아오겠지, 봐봐! 그럼 난 또 숨어 있겠지. 그러면 저 검은 그림자가 또 잡으러 오겠지. 그럼 난 또 앞으로 가게 되겠지. 앞으로 가면 또 오게 되겠지. 그럼 난 또 밖으로 나가게 되겠지. 밖으로 나가면 또 저 새끼 또 쫓아오겠지. 어떡하라고요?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와! 이렇게 하면 제가 저기로 쫓아오는데요! 저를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LT 속도로 저를 쫓아오기 시작하죠. 여기는 또 속도가 느려졌어요. 이렇게 나가면 또 검은 그림자가 저를 쫓아옵니다. 이게 대체 뭐죠? 제가 무슨, 와! 대체 뭡니까? 제가 어딜로 도망가야 돼요? 도망갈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이거 버그인가요? 어? 뭐야, 왜 안 나와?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안 나오네요. 들어갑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안 나와요. 사람이 죽어있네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죽어있어. 그래, 알고 있어. 그 괴물에 살해당한 것일까? 그게 괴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죽었네요. 어머! 어머! 왜 나한테 이러니? 난 뭘 했는데? 오, 오지마! 괴물! 괴물? 당신 아직 모르겠습니까? 뭐 이거 꿈이란 거? 어? 어! 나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있다니! 말했겠지요. 당신은 나. 이것은 나의 문제도 되고 당신의 문제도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모두를, 이 방을, 그리고 그 여성을. 아, 내 귀 하나가 된다. 내 귀가 하나가 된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방 같은 건 없는 것 같네요. 어머! 어머! 사람이 죽어있어.
어머, 모두를 생각해냈다. 뭘 생각해냈어? 나는 바람을 피워 추궁을 당했고 이성을 잃어 약혼하고 있었던 그녀를 네 손으로 죽였다. 그래, 그렇군. 지금까지 봐온 것은 자신의 마음속이었다는 것인가? 그렇군. 어쩐지 상쾌한 기분이다. 그렇군. 그녀를 죽였기 때문에 상쾌한 것이 아니다. 나의 기분이 정리되었기 때문이다. 그렇군. 죄를 털어놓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결심. 지금 생겨난 결심. 가지 않으면 안 돼. 죄를 털어놓으러. 그래. 그래. 정말 재미없구나. 꿈도 희망도 아무것도 없구나. 이 인형은 왜 이런 곳에 왜 있을까요? 와, 인형이 귀여운다. 왕 죽음. 세상에 내 목이 뚫렸잖여. 이걸로 쭉 함께구나. <laughs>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게임이고 이런 쓰레기 게임은 처음 봤다! 소재 제공 끝났습니다. 이런 삼류 게임 같으니! <laughs> 끝났어요. 네, 진짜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끝난 것 같아요. 이거 진정한 삼류 게임이었어요. 우와! 와, 쓰레기! 와, 쓰레기! 우와! 와, 젠장! 우와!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와, 진짜 대박입니다. 와, 설마 이렇게, 이거 일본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이거 일본 게임인데 이런 쓰레기일 줄이야. 와, 설마 진짜 기분이 삼류 게임 같다고 보았는데 진짜 삼류 게임인 줄은 몰랐네요. 게임 시간이 30분도 안 됩니다. 거참. 그리고 꿈도 희망도 아무것도 없는 게임이에요. 그냥 절망만이 담겨있는 게임이네요. 도대체 이게 뭘 말하고 싶은 거죠? 이거 무슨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그냥 그 여자를 자기가 죽인 거 말고는 앞뒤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대체 뭐죠? 와, 우와, 우와, 진짜 재밌다. 우와, 우와. 그냥 이 게임의 감상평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게임 진행이 더럽게 느리다. 두 번째, 저 검은 그림자 존나 빡친다. 세 번째, 이건 게임 개판이다! 스토리고 뭐고 다 없어. 때려쳐. 이거 완전 쓰레기예요. 이거 완전히. 방탈출의 개념도 안 돼 있는 게임입니다. 와. 그리고 글씨도 지금 중앙도 못 맞췄어요. 이걸 만든 게 참 뭐라고 해야 되냐. 일단 완성작은 완성작인데 뭔가 게임이 뭐라고 말할 말이 없다 진짜. 지금까지 한 게임 중에서 제일 최악인 것 같네요. 이거와 비슷한 게임 그지 같은 게 몇 개 있긴 한데 최악이네요. 최악이네요. 진짜 최악인 게임이었습니다. 진짜 최악인 게임.